그 다음에 자, 뭐 좀 쓸데없는 코드가 하나 있습니다. 테스트에서 여기 보시면은 before each에서 얘를 불러오죠. 이건 쓸데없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좀 변수명을 좀 고쳐볼게요. 일단은 요 base dir을 데이터라고 바꿔볼게요. 자, 요거를 그냥 바꾸는 게 아니라 더블 클릭해서 우클릭 한 다음에 refactor name 이렇게 바꾸시면은 얘뿐만 아니라 얘를 사용하는 다른 부분은 한 번에 바뀝니다. 그 다음에 저는 요 녀석을 private로 해놓을게요. 그 다음에 set mode 그러면은 this.mode는 mode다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. 얘는 static이잖아요. static은 this를 못 씁니다. 근데 static에서 static 함수는 요 녀석을 쓸 수 있잖아요. 근데 여기서 이렇게 그냥 하면은 이게 뭔가 큰 의미가 없는 코드가 되는 거죠. 여기서 app.name 이렇게 하시면 돼요. void. 자, 그러면은 요걸 클릭해 보면 네, 여기 코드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이제 set mode로 바꾸는 거죠. 여기도 set mode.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요. 외부에서 특정 다른 곳에 있는 그런 변수의 값을 이렇게 바로 바꾸는 거는 일단 막는 게 좋고 최소한 이렇게 간접적으로 얘가 바로 바뀌는 게 아니라 어떠한 method를 통해서 이렇게 바꾸게 하는 게 그나마 안전합니다. 나중을 위해서 이것도 좋아요. 자바의 문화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. 자, 그러면 App.mode를 private로 변경.